네, 고난주간 셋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 가정이 같이 나와 있어요. 그 저희 아내랑 저희 아이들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요일인데 아, 수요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말씀을 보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늘 찬양할 때는 저희 가정은 같이 가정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같이 예배 드릴 거라서 우리 같이 찬양 드리는 목소리가 들어갈 거예요. 우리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찬양하겠습니다. 약할 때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아, 헌신에는 실패가 있지만 사랑에는 실패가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남자 제자들은 한 명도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이모 그리고 그, 어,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어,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뭐 이모였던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이렇게 있는데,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끝까지 따라온 사람들은 다 여성들이었어요. 여자 제자들이었어요. 어, 정말 정작 나는 주를 위해 함께 죽겠습니다 라고 했던 베드로 같은 열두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어, 어찌 보면, 어, 무력적인 힘은, 이 근육의 힘은 남자가 더 강할 수 있겠지만 이 목숨을 건 사랑에는 여자들이 더 강한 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한 번 더 해봅니다. 이 목숨을 걸고 따라오는 거거든요. 목숨을 걸고. 아마 그냥 불현듯 하는 생각에 이때 여인들이 이렇게 많이 따라왔던 것처럼, 어, 그래서 지금 오늘날도 교회에 여자분들이 더 많은지도 모르겠어요. 이 여자분들이 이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이 복을 더 많이 받는 거 아닌가, 하나님께서 기특히 여기셔서 하는 학계의 정설은 아니고요. 혼자 하는 <laughs> 생각입니다. 네. 어, 그때 도망갔던 제자 중에 요한이 돌아왔어요. 요한이 돌아왔는데 요한이 돌아오자 예수님께서 어, 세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그 어머니, 주의 모친 어머니에게도 한마디 하시고 그리고 제자 요한에게도 말씀하세요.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아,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이 참 효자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자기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가시니까 자기 어머니를 이렇게 챙기는구나, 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아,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만 예수님께서 삼 일 후에 부활하실 것을 아셨거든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을 아시니 그냥, 어, 떠나면서 혼자 남은 어머니 쓸쓸할까봐 이렇게, 어, 제자에게 어, 네 어머, 내 어머니 좀 모셔 이렇게 하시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차라리 맡기려면, 어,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어, 하나님 아버지께 돌봄을 맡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더, 어, 그 말은 강조점이 마리아에게 있기보다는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에게 더 강조점이 있는 대화라는 얘기예요. 어, 요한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봐요. 같이 한번 생각해봅시다. 어, 베드로도 그렇지만 요한도, 어, 자기가 약속을 못 지켰잖아요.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도망갔단 말이에요. 약속을 못 지켰어. 그리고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 그랬는데, 어, 또 베드로 같은 경우도 네, 주님을 네, 목숨 바쳐 따라가겠습니다 막 이렇게 했는데 요한도 도망가고 다 도망갔어요. 그리고 나서 요한이 뒤늦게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요한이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하고 십자가에 달려 계신 예수님하고 사도 요한하고 눈이 마주쳤다고 해봅시다. 우리가 요한의 입장이라면 예수님한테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막 떳떳할까요? 막 자랑스럽고? 어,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아, 죄송하죠. 죄송하죠. 민망하고, 어, 그, 도망갔으니까. 막 여러분 만약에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힘든 일 당했는데 도와준 게 아니라 혼자 도망갔어.
친구 안 도와주고. 그랬다가 나중에 친구 다시 만나면 왠지 좀 미안하잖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냥 친구도 아니고 예수님이시잖아요. 삼 년 동안 같이 먹고 같이 자고 한 가족처럼 살았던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혀가실 때 도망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만날 때 요한의 마음이 결코 좋지 못했을 거예요. 어, 그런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어, 보라, 내 어머니라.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어, 그동안 어, 예수님께서 나의 어머니로 평생을 살아왔지만 요한아, 이제 네가 나의 어머니를 너의 어머니로 어, 여기면서 섬기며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요한이 기분이 어떨까요? 야, 예수님이 나를 여전히 신뢰해 주시는구나. 나는 예수님 끝까지 옆에 있지 못하고 도망가는데 예수님 나를 받아주시는구나. 예수님 나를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것도 다른 일도 아니고 예수님이 어머니를 나한테 아들처럼 맡기시다니. 야, 여전히 나를 신뢰하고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사도 요한이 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것을 보면요, 우리 인간의 마음의 열심, 신앙의 열심, 어, 믿음의 헌신은 실패할 수 있더라고요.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실수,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더라고요. 어, 예수님께서 우리 얼마 전에도 요한복음 강에서 나눴던 것처럼 예수께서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제자들이 배신했지만, 아니 배신한 제자도 있고 요, 어, 욕하고 도망간 제자도 있고 아예 막 옷이 벗겨져라고 막 도망간 제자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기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신앙생활하며 살 때에 어, 실수가 없으면 물론 좋겠지만 실패가 없으면 좋겠지만 그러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리 내가 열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해도 넘어짐이 있고 실수가 있고 또 실패도 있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넘어진 것처럼, 그리고 그 위대한 왕으로 여겨졌던 다윗이 넘어진 것처럼 말이죠. 정말 다행인 것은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어주시는 사랑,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받아주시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나타난 곳이 십자가죠. 아, 자기가 아픔을 감수하면서도 우리를 품으시는 사랑이 바로 십자가 사랑입니다. 아, 우리가 넘어짐이 있다면, 어, 실수가 있다면, 실패가 있다면 용기를 내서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십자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 경험하시고 십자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주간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십자가 사랑 묵상하시면서 주님의 사랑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어, 사도 요한이 실패하고 넘어졌지만 그럼에도 품어주시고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헌신과 믿음의 결단이 실패하고 넘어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에는 실패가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 때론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어, 하나님 앞에 모든 결단과 결심을 다 지키지 못했을지라도 다시금 용기 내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